아이고, 게 정 곱딱한 거지가 이시니?
아이고, 저추룩 잘생긴 거지가 이선하신가?
저기양, 사귀는 사람이 있수가? 오시는 나역 게마심. 알도 몸에 들엄수다.
사귀는 사람은 어신디야? 나도 이력이 몸에 들어마스. 오늘부터 사귀어 보카마스.
개문 이거 먹어보쿠가. 나가 빠게 끼던 거우다.
아고게 영 귀한 것을 잘 먹구다야. 나도 줄 거 이사마스. 이것도 나가 와 느끼던 건디 먹어봅서.
완전 맞췄수다. 우리 이춘 만난 것도 인연이니 결혼에 고치 잘 가마씀.
개매야.
아이고, 어멍달방 막 곱딱하게 생겨신 게 그 똘은 살림이 천이라는디.
아휴, 먹을 것도 나오신디 큰일이우다. 머매경 또를 키우카마시.
걱정은 걱정이요. 경에도 무슨 방법이 있을 테죠.
아이고, 애기 낳된 허멍이. 걔난 똘이라 아들이라.
또리우다.
나가 경할 줄 알고 동네 사람들 신디 밥을 빌어왔쥬. 그릇도 은그릇에 가져와서.
아이고, 삼촌 고맙수다. 은그릇에 밥을 빌어먹으시란 돌 이름을 은자객이란 지우쿠다.
아이 건강하게 잘 키워게. 나 감서.
예, 삼촌 고맙수다. 조심히 들어갑소, 예.
우리 이 은혜를 잊어불면 안 될 건디야.
안 되고 말고. 은장애기형 먹고 살자노니 나강 이럴 것인가 조자방 와사키요.
혼자 된 게 없어. 자랑 자랑 우리 애기 잘도 산다 은장애기. 자랑 자랑 우리 애기 잘도 산다 은장애기.
어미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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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랑 우리 애기 제와 돌아도네 애기 제와주마 이래도는 검동개야 저래가는 검동개야 우리 애기 제와구나.
이상하다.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네.
너 몰랐구나? 은장애기한테 또 동생이 생겼대.
정말? 우와, 동생 생겨서 진짜 좋겠다.
아, 좋긴 뭐가 좋아. 먹을 것도 하나 없는데.
아니지. 저번처럼 동네 사람들이 먹을 거 갖다 줬겠지.
너 어떻게 알았어? 안 그래도 할머니가 놋그릇에 밥을 갖다 줬대.
그럼 이번 애기 이름은 노짱애기?
우와, 대박! 너 정말 똑똑해졌다. 이번 애기 노짱애기 맞아.
<laughs> 그렇구나.
아이고, 흉년에 먹을 것도 어신디 세 번째 또를 또 낳더니수다.
헐수 어서게. 이웃사촌이난 우리가 도해줘사주. 아이고,
이번에도 삼촌이 된 게 없어.
이젠 나무 그릇밖에 없으신디. 은장아방아,
예, 삼촌.
애기 낳던 허몽이 나무 바가지에 주난 미안해요.
아니우다. 밥을 준 것만 해도 고맙수다. 이번 애기랑 이름을 강장애기래 놓구다.
잘 키워. 이번 애긴 복덩이 닮은디.
삼촌, 정말 고맙수다양. 혼자 갔어.
은장아방아, 졸 비워주라.
예.
우리 밥도 갈아줍서야.
알았어.
우리 지붕도 고쳐주세요.
예, 예.
아이고, 우리 동생이 끼어났죠?
삼촌, 나가자고구나.
은장아버지, 이리 조금 쉽소. 이젠 우리도 돈 하영 벌었시난 시멍시멍 일하게라시.
우리 가문장애기가 복덩이야, 복덩이. <laughs>
빠스다, 복덩이우다. <laughs>
부자 되었네, 부자 되었네, 가문장 애기 낳고 부자 되었네. 이사 갔다네, 이사 갔다네, 대궐 같은 집으로 이사 갔다네.
오늘도 일 안 나갈 것과?
이젠 놈이 집 일 안 해도 돼요. 우리도 부자 되었시난.
우린 잘 살게 되었신디 동네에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가 도해줘사 될 거 아닐까?
무슨 소리? 우리도 힘들게 일러요. 잘 살게 되었신디 우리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주게.
알았수다.
우리 똘들은 잘덜 놀암신가?
예, 우리 똘덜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입고 싶은 거 다 입으면 잘 살암수다. <laughs>
걔난 우리 막둥이 이제 몇 살이라?
가문장 애기 말씀? 이제 다 컨 15 아니울까?
아이고, 이제 시집 보낼 때가 되었구나게.
놀장애기야, 가문장 애기 빼고 우리끼리만 놀게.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족배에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언니, 나도 같이 놀게.
이건 둘이만 하는
응, 아버지가 너만 또 빨간 댕기 사줬구나이. 이거 나가가 시켜. 이래 줘. 아!
아이고, 너 또 우렁씨야. 언니, 시끄러운 게. 저디가 우리만 놀게.
언니, 언니, 고치 놀게.
은장애기야!
예, 아버지.
너는 누구 덕으로 먹고 사람시냐?
하늘님 덕, 땅님 덕, 어머니 아버지 덕으로 먹고 살암수다.
오, 기여, 기여. 역시 우리 큰돌이야.
너랑 방에 강 더 놀라이?
예.
노짱애기야, 이리 와보라.
예, 아버지. 무사 말씀?
노짱애기야, 너는 누구 덕으로 먹고 사람시냐?
하늘님 덕, 땅님 덕, 어머니 아버지 덕으로 먹고 살합시다.
오, 기여, 기여. 역시 내 똘이야.
너도 언니 형랑 더 놀라이?
예.
가문장애기야.
예, 아버지.
가문장애기야, 너는 누구 덕으로 먹고 사람시냐?
예, 하늘님 덕, 땅님 덕, 어머니 아버지 덕도 있지만 난 내 복으로 먹고 살암수다.
아이고, 무시고 느복으로 사람서? 이 아이가 지금까지 잘 키워주난 지복으로 사람 된 고람쳐.
가문장애기야, 아버지한테 잘못했을 땐 고르라.
어머니 아버지 은혜는 정말 고맙수다. 경에도 제 복으로 살아가는 건 맞아맞음.
이런 불효막심한 자식이 어디시냐? 난 너 같은 똘 둔 적 없이나 이 집에서 혼자 나가라.
아이고, 잘못했을 땐 고르라기.
아버지가 나가래너난 나갔구다. 어머니, 아버지, 잘 살암십서.
나가려면 진짜 감시냐?
은장애기야.
예.
가문장애기신디 밥이라도 먹언가렌 고르라.
밥은 무신바.
응. 어머니는 가문장 얘기만 좋아하고 가문장 얘기가 다시는 집에 오지 말아시면 좋켜. 가문장 애기야, 혼자 가. 아버지랑 어머니가 너 다신 집에 오지 말래면서.
우리 언니 거짓말했구나. 무사경 사람수가 지내로나 살아갑소. 변해라, 변해라, 지내로 변해라.
나가 거짓말해구나. 지네로 변해본 거 난다. 어떠먹고. <laughs>
밥 먹언가렌 하난 무사영 안 엄시니. 노짱애기야. 가문장애기신디 밥이라도 먹언가렌 고르라.
예, 어머니. 흥, 아버지 어머니는 가문장애기만 좋아하고 경할 수 없지. 가문장애기야, 너 혼자 가. 아버지가 혼자 가래면서.
우리 좁은 언니도 거짓말했구나. 무사범 사람수가 버섯으로나 살아갑소. 변해라, 변해라, 버섯으로 변해라.
나가 거짓말했구나. 버섯으로 변해버리신 게.
어떠하여 아이들이 안 돌아오시니? 나도 나가봐사 데키요. 아이고, 무사영 호나도 안 보염신고 벌써 날이 어두워신가? 어떤 아무것도 안 보염죠?
나가래 너난 진짜 나가불고 나가 초자바사주. 아이고, 와까보다 나 눈이 이상한가? 아무것도 안 보였죠?
아이고, 이젠 눈도 멀어보단 어떤 살거라. 아이들도 다 어디 가불고 눈도 멀어불고. 아이고.
아이고, 이젠 어떤 살 거라. 아이고.
가도 가도 오름들뿐이요. 사람도 안 보이고 날은 어두워지는데 어토모쿠. 하늘님아, 하늘님아, 나 갈 길 고르쳐 줍소. 어? 저기 집이 보였죠? 이수과? 안에 사람 이수과?
누게과?
나 호룻밥만 여기서 재워주면 안 되쿠가.
우린 아들만 셋인디 잘 방도 없고 먹을 것도 어서.
쇠막이라도 좋은한 호룻밥만 재워줍소.
쇠막이라도 잘 거민 경호요.
고맙수다.
어머니! 누게 왔어? 우리 먹고 살기도 힘든디 거지아이 데려왔어. 어이,
많은 하영 케어하시냐?
개와시지에 어머니는 막 모가지나 먹었어. 오늘 이러면 힘들어시나 가운데 통통한 건 나가 먹구다.
아이,
어머니! 누게 왔어? 우리 먹고 살기도 힘든디 거지아이까지 데려왔어.
는 어떤 많은 하영 케어하시냐?
많이 개워하신 뒤에 어머니랑 꼬랑지나 먹었어. 오늘 일러벙 힘들어지난 가운데 퉁퉁한 건 나가 먹구다.
아이,
어머니! 누게 왔수가?
누게가 재워주댄 허난 저기 쇠막에 있죠.
어머니, 막 잘이신 게 말씀.
많은 하영 케어 하시냐?
예, 이거 가운데 큰 걸랑 어머니 드십소. 난 꼭다리 먹으면.
어, 기어, 기어.
이 집은 아들 셋 중에 셋째가 제일 착한 것 같다. 저 아들 신비 시집가시면 좋겨.
너 그 소문 들었어?
무슨 소문?
가문장 애기랑 맛둥이 셋째랑 결혼을 했대.
정말?
결혼해서 큰 부자가 되었대.
어떻게?
가문장 애기가 복덩이잖아.
그런데 가문장 애기에게 걱정이 하나 있어.
그게 뭔데?
눈이 먼 부모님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울고 있대.
응? 그러면 거지잔치 하면 되잖아.
아하, 우리가 가서 얘기해줘야겠다.
그래, 그래.
거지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푼대라는 걸 보면 잘도 고마운 사람이여. <laughs> 경험은 우리 같은 거지들을 도와주는 복 하나 받을 거야게. 어휴, 음식이 잘도 만좋다. 이 집 주인은 하늘에서 내려온 성냥인 거 닮아. <laughs> 너비 하영 먹으나 방구도 나왔죠. <laughs> 백이 냄새도 잘도 맞췄다이. 더 이상 못 먹기야. 이제나 가게. 고맙수다. 고맙수다. 배 터지게 먹은 감사해. 복 받을 거다.
잔치를 연 지 100일이 되었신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무사 안 하신 거고?
아유, 냄새. 우리도 줄 건가?
아이고 얘게 거지잔치래 너난 우리도 줄 거우다게.
아이고, 배고파. 우리도 조금 줍소.
나도 조금만 줍소.
어떠하다 거지가 되었을까?
아이고, 고를 말이 어수다.
경험은 살아난 말이라도 고라없어.
나 살아난 말은 고를 거 하수다. 아이고, 거지로 빌어먹으멍 살당 우린 서방 각시가 되었쥬. 은장애기, 논장애기, 가문장애기 낳고 잘 먹고 잘 살게 되난 옛날 생각 다 잊어버려 욕심내멍 살았쥬. 아이고.
어머니 아버지, 나도 가문장애기오다.
무시고? 누가 가문장아기가 맞으냐?
맞아, 맞아.
어디 우리 돌 얼굴이라도 본지가 보게. 아이고 미안하다. 가문장애기야 미안하다.
아이고, 옥병이를 몰라보고 우리가 내쫓아졌죠. 미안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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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돌 얼굴이 보염수다게.
응? 나도 보였죠.
아이고 우리 돌도 작고 우리 이제 잘 살게 되었수다. 아이고 얼씨구 좋다.